남매 새끼!
남매 새끼!
예! 오늘은 저희가 몸이 아주 허약해서 몸보신을 할 거라서 이거 보양식 먹을 거예요. <laughs>
너 백숙 만들 줄 알아?
백수?
어.
아니지.
나도 아예 몰라. 이거 닭도 솔직히 손질도 못하고.
어.
그래서 엄마가 가게 30년 경력을 또 있으니까 1번 닭 씻고 황기 약재 씻고 대추와 이 세 가지 동시에 넣고 끓인다. 닭 똥구멍에 똥구멍이라고 안 해. 먹이라고 그래 엄마는. 찹쌀을 무작정 그냥 박는다. 이제 우리가 바로 한번 하러 가보자고.
오케이. 오케이. 나는 냄비 왜 이렇게 작아?
보이지? 너 이거 무거워. 야, 이게 지금 30kg 돼. 먼저 넣어. 자기 재료를
아, 싫어. 오빠 그거 왜 더 큰 거 해? 이거 좀 작아 보여.
똑같아. 뭐 하는 거야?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!
잠깐.
오케이. <laughs> 이게 너 맨날 찌만 내지. 30년 동안 찌만 내라.
아니, 갑자기 하면 찌밖에 안 나가요.
오케이. <laughs> 본인이 만들 재료만 여기에다 넣어. 만들 재료만.
만들 것만?
만들 것만. 야, 무조건 많은 게 아니야. 꺾는다 이거. 여기 경훈이 형하고 여기 원준이 형하고.
이것도 넣어야지.
그 어떤 내기를 할래 우리가? 그럼 소고기를 한 팩 사주게 하자.
그래.
소고기 한 팩 사주게 리얼로. 약속하고 이거 구독자분들한테 약속.
약속해.
진 사람이.
약속.
너 똑바로 해. 장난치지 말고. 음식 할 땐 제대로 하란 말이야.
알았어. 오빠 나 똑바로 해.
내가 문 열어. 아, 물 좀 받고.
근데 왜 물부터 받아?
나 내가 알아서 할게.
아, 그래라. 네 맘.
굳이 막 따라하지 마. 닌 네 식대로 하세요. 나는 그래, 니 그래봤자 어차피 맛없겠죠.
나 알아서 할게. 나는 물 마지막에 끓여야지, 마지막에.
어차피.
애기 아는 느낌이야. 예.
<laughs>
예. 난 진짜 깨끗이 닦아야지.
나도 깨끗이 닦았어.
아, 너무 징그러워, 저리 치워.
근데 이거 원래 이 상태로 먹는 건가?
아. 오빠, 오빠! 아, 내 것도 한 번만, 내 것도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한 번만.
아니야, 본인 이야기, 본인 이야기 그런 거 없어.
아, 원준 오빠. 아, 비키라고, 이 자식아.
<laughs>
비키라고. <laughs> 나 김혜수님처럼 잘라볼게.
네 손 조심해라. 여기, 야, 맞다. 여기 김혜수님이 왔다고 설명을 한번 해줘야지.
맞아. 난 대추랑 마늘부터 넣어야지.
네, 알았어요.
근데 넣는 거 맞아?
<laughs>
이거 넣는 거야?
어? 목으로 다 빠지네.
아, 진짜?
아,
아씨.
이렇게 사람이 도구를 활용할 줄 알아야 돼. 이렇게.
유이야, 적당히 넣어.
아, 오빠 왜 나 따라해? 내가 숟가락을 먼저 했는데.
나 원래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.
에, 아까 손으로 쳐놓고 있더만.
뭔 소리.
근데 여기 안에 마늘이랑 대파도 넣는 건데?
나는 내 방식대로 할 테니까요.
나는 안에 넣어야지. 헐, 나는 이거 안 세네. 헐, 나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해도 되겠다. 하하, 나는 꽉꽉 찼어.
편한 대로 알아서 하세요. 아셨죠?
이응. 어? 오빠, 타임. 이거는 안 넣어도 되나 봐.
아니 유이야, 너 타임 하지 마.
왜 그래?
타임이 어딨어? 야, 소금 어디다 뒀어?
소금 밖에 있어.
밖에?
어, 밖에.
아이씨, 왜 거기다 뒀어?
제가 오늘 인삼줄 하려고 인삼을 뿌렸어요. <laughs> 근데 인삼 없어진 것도 몰라. <laughs> 소주 먼저 넣고 인삼을 넣는 건가? 인삼을 넣고 소주를 넣는 건가?
아, 소금 여기 있네. 아,
아, 머리 아파.
소금이랑. 야, 너 아까 다시다랑 대추도 다 저기다 놔뒀어? 눈에 뭐 들어갔어?
머리 아파. 아, 나, 오빠 그거 좀 가져와봐. 아, 그 다시마.
다시다랑 그 다음에 대추 더 가져올게.
다시다.
어.
오씨, 깜짝이야. 인삼주다. 아, 우리 이렇게 넷이 먹을까? 그 대신 내 거 백숙 더 맛있다고 해줘. <laughs> 와, 이거 몸에도 좋고 이거 취하고.
야, 유이야! 야, 다시다 어디다 놔뒀어?
평생에 있어.
아, 나, 한 번.
이거 우리 넷이 먹어. 아, 오빠 눈 안 들어가게 조심해.
야, 니 알았어, 너 이제. 쟤, 내 밑에 거 어디 있는데?
줘 빨리.
이거 씻어서 넣어야 되는데. 그냥 넣었어. 그냥 넣었어. 씻어서 넣어야 되는데.
여기서 다 씻겨. 괜찮아. 아니, 뚜껑 달라니까. 아니, 나 뚜껑이 없어.
뚜껑 제대로 해. 야, 이 뚜껑이 맞겠냐? 아, 진짜.
왜 그래?
이거 치우고 있자, 그동안에.
알았어.
응.
아, 그거 치우지 마!
야, 니 거. <laughs>
<laughs> Yes. 넌 나와 이제 끝났어. 아, 뜨거워! <laughs> 전 이쑤시개를 꽂았어요. 실이 없어서. 오빠는 다 튀어나와가지고 닭죽 만들겠다, 야. 우와! 이거 대추 몇 개 띄워놔야 돼. 봤어, 어디서. 와, 이건 끓지도 않는데. 망했다. 이거는 보나마나 나다.
밥을 6시간째 안 줬어?
자, 갑니다.
오나라 오나라 아주 호나. 야, 이 크기부터 차이가 나.
아, 이거는 크기만 한 거예요.
아,
짜자잔.
이야.
괜찮은데?
된장찌개 같아.
진하네.
진해.
진해. 어, 진해. 맞아. 나는 진해. 감칠맛.
자, 그 다음에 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야.
반응 안 좋아.
느낌 아니 느낌.
반응 안 좋아.
일단 비주얼적으로는 용욱이 누구?
아, 평소에 보던 거는 이거.
비주얼적으로 솔직히.
아, 나도 평소에 보던 건 이거.
평소에 보던 거 이거.
솔직히.
저는 그래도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 중요해요.
오.
유이 거.
오.
완전 완전. 진짜 떨려.
하나, 둘, 셋.
야, 왜 그래?
얼마나 후추를 많이 넣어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내가 후추를 좋아해. 내 입맛에 맞춘 거야.
네, 저 드세요. 네. 오른손이면 저의 승이고요. 왼손이면 유이승입니다. 오.
네?
혹시 왜인지.
소금 한 숟가락만 더 넣었었으면.
이거는 제가 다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.
네. 조금 짰어.
아,
그러니까 한약재가 뒤죽박죽이야.
아이고. 그 한약재를 전부 다 제거를 했거든요. 우려는 충분히 우려낸 뒤에. 네.
제가 그거를 다시 넣었어요.
이 마음이 바뀌었어요.
오.
유이를 먼저 선택을 했는데 이 향신료가 너무 오랫동안 있어요.
네.
아, 입안에.
끝맛이 너무 써요.
아, 맞아.
네.
너랑 나랑 끝까지 가자.
<laughs>
짜증나.
그 너무 배부르게 드지 마세요. 제 거 있으니까.
나 진짜 떨려.
이게 또 소고기 빵이기 때문에 유이야. 소고기가 우리가 한 팩씩 사줘야 되니까 한 15만 원, 20만 원 한단 말이야? 이거 굉장히 큰 거금이야 이거.
그러면 내가 만약에 탈락하면 나 휴대폰비 안 내고 그 정지 당하고 사줄게.
하나, 둘, 셋!
마음이 바뀐 그대로.
오! 기분 상했다. 네, 용욱이.
자, 손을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
둘, 셋! 오, 이거 주작이다.
아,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개인 입맛 취향으로 짠 걸 좋아하는데 되게 짜요.
와.
되게 짜.
자, 손을 들어주세요.
하나, 둘, 셋!
아, 진짜 어렵다. 진짜 우리 회사 앞에서 파는 거 더 맛있어, 둘 다. 먹어봤는데 엄청 쫄깃한 거예요. 씹는데 진짜 탄력이 미친 거야. 진짜 계속 씹는데.
일단 비린내가 안 나서 좋아.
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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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린내 둘 다 하나도 안 나.
이거는 깔끔하게 무승부로.
너무
왜냐면 또 국물이 2대1이었고 유이가 또 2대1로 닭의 쫄깃함으로 이겼기 때문에 이거 먹어 이거.
아, 근데 진짜 이런 거 있으면은 진짜 이거 술 먹어야 돼.
와, 좋다, 야.
술? 술이 있어?
좋아, 좋아.
짠!
와, 야, 인삼주다.
인삼주!
뭐야?
뭐야?
야! 뭐야?
아,
너가 집에서 담아왔어?
우와.
집에서 다 먹었지. 와.
야, 너가 지극정성이네.
우와.
야! <laughs> 이거 담근 지 얼마나 됐어? 많이 오래됐어?
한 달 됐지.
한 달, 그럼 괜찮아. 그럼 괜찮아.
근데 굉장히 맛있다.
응. 그리고 우리 또 우리 용욱이, 원준이 유튜브를 또 시작했다고 합니다!
아, 준우.
유튜브 채널 명이 준욱이야?
아.
근데 여기 유튜브 또 하시는 분 있잖아.
아, 근데
안녕하세요, 와우엔터테인먼트 호수입니다.
형은 <laughs> 아무튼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봐. 또 이런 일을 하는 거야. 알지?
준욱 채널 구독과
좋아요.
부탁드려요! <laughs> 준욱 채널.